안녕하세요. 서준파파입니다. 오늘은 캐리프로토콜 코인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언제 진입하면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지 말씀드릴 거고요. 이미 매수하셨던 분들은 언제 매도하면 좋을지 최종 목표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제가 만든 에이아이 급등신호 탐지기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의 코인을 알아보기 전에 다들 수익 내고 싶으셔서 제 영상 클릭해 주셨을 텐데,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급등 코인을 찾는 자동 에이아이 분석 프로그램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중에서 자동 프로그램을 최소 오백만 원 정도 주시고 구입하신다고 들었는데, 저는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엄한데 돈 쓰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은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메일 주소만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이랑 프로그램 파일 보내드릴 거고요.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알파고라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바둑기사 선수와 경합을 치루었는데요. 이 알파고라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은 이전에 바둑 선수들이 대국을 했던 모든 수를 분석해서 유리하게 대국을 이끌어가 승리하던 방식인데요. 제가 만든 에이아이 프로그램도 이전에 세력들이 들어와서 물량을 끌어올리는 패턴이나 중요한 지표 발표 전 움직임 등 모든 차트의 데이터를 취합해서 계속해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동안 돌아가는데 우리는 밥도 먹고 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매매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만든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대신해서 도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색기는 아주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탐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과거의 차트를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신호를 잡습니다. 제가 만든 에이아이 급등 코인 탐색기가 어떤 식으로 신호를 잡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등 신호 탐색기가 이런 식으로 몇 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다가 과거에 급등을 했던 패턴을 찾아냅니다. 여기 보시면은 코인명도 나오고요. 보시면은 진입 가격도 나옵니다. 해당 가격에 진입하면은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제 추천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 칠십칠 퍼센트 이게 신호 강도인데 이게 뭐냐면은 급등할 수 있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수익 성공이라는 투자는 어디에나 없지만 이렇게 신호가 높으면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프로그램에서는 보통 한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신호 강도가 나오면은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탐색기에서 어떤 식으로 코인을 찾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네, 솔라코인 진입하라고 나왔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까지 탐색기에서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탐색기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제가 만든 에이아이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캐리프로토콜 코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리 프로토콜은 오프라인 구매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하고 광고 수요자에게 데이터 기반의 광고를 용이하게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광고를 해주는 중재자가 없어지니까 수요자에게 비용을 낮춰가지고 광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활용도가 좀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는 사용처가 조금 미비합니다. 그래서 큰 상승은 없지만 앞으로 뭐 마켓플레이스나 아니면은 뭐 DeFi 서비스 출시를 예정하기 있기 때문에 사용처가 더 넓혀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캐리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도 유심히 지켜보고 있다고 그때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이렇게 상승하면서 짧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유심하게 지켜보고 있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 캐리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시총이 한 오백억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큰 자금이 들어오면은 급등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게 진짜 수급이 들어오는 건지 아니면은 정말 지금 갑자기 급등을 하는 건지 아니면 또 하나 뭐 호재가 있는 건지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은 사실상 제 프로그램으로 급등하는 타점을 잡으셔가지고 짧게 짧게 수익을 만드시고 나오셔야 됩니다. 오늘 제 프로그램 받으시고 다음번에 급등하실 때는 꼭 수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에이아이 프로그램 받고 싶으신 분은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보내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서준파파였습니다.